하하이. 맨로가 투헬이 첼시에서 경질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챔피언스리그를 우승한 지 1년 반도 안 됐는데 말이죠. 첼시는 새벽에 디나모 자그레브에게 1대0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것이 경질의 트리거가 된 것 같습니다. 또한 맨로가 밝힌 바로는 첼시의 선수단 일부와 사이가 좋지 않았다고 해요. 대체자는 브라이튼의 포터 감독이 1순위라고 하지만 시즌 초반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팀에서 감독을 빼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첼시는 브라이튼에게 포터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 만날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임을 구하기 전까지는 앤서니 베리가 임시 감독을 맡는다고 합니다. 또한 맨로는 포터 감독 말고 직위 없는 포체티노, 지단과의 협상 가능성도 열어놓았으며 벤피카 감독 로저 슈미트도 후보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더선에 공개된 배당으로는 포체티노, 포터, 로저스, 지단 순이며 비엘사, 하센휘틀, 시메오네, 알레그리 등등도 있지만 확률은 낮아 보입니다. 토트넘 경기는 그렇게 잘하더니 슬램덩크 엔딩이 생각나네요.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모든 것을 쏟아부은 투헬은 이어지는 경기들에서 거짓말처럼 참패를 당해 경질되었다. 끝!